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믐달 정보상입니다. 검은 사막에서 스펙을 올리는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강화, 수정, 도핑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 이외에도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니 바로 개량이라는 시스템인데요. 엄청나게 큰 스펙을 올려주진 않지만 맞춰만 준다면 추가로 구매할 필요 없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이 개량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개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량이란 개량석이라고 불리우는 아이템을 이용해 장비에 추가적인 성능을 부여하는 시스템입니다. 흑정령을 소환하면 밑에 개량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개량을 할 수 있는 창으로 이동이 됩니다. 장비 아이템부터 연금석 아이템까지 다양한 장비가 개량이 가능한데요. 뉴비분들은 정말 생소한 시스템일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가끔 가다가 다른 유저들이 이런 접두사가 붙은 아이템들을 링크하시는 걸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아이템들이 바로 개량이 적용된 아이템입니다. 개량이 되어 있는 아이템은 거래소에 올리지 못하지만 대부분의 개량 아이템은 일부 아이템을 사용해 추출이 가능합니다. 모든 개량 아이템을 설명해 드릴까 했지만 그러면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아지니 정말 간단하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필수로 하는 개량 아이템들 위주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금석 개량입니다. 사냥에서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없으면 허전한 느낌을 주는 감소 같은 아이템인 연금석. 이 연금석을 개량하면 최대 방어력 사를 비롯한 다양한 스탯을 올려줍니다. 개량이 가능한 연금석으로는 노란색 등급 이상이며 에리안 등급 이상인 파괴 혹은 수호의 연금석, 벨의 심장, 칸의 심장 파괴 혹은 수호, 시즌 졸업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페를레의 별이 있습니다. 연금석 아이템을 개량하기 위해서는 가호가 깃든 영혼 조각이 필요한데 다른 아이템들은 얻는데 어려움이 없지만 결정화된 절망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결정화된 절망은 엘비아 칼피온 사냥터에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거래소에도 등록이 가능한 아이템으로 돈만 있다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을 총 이백 개 모아서 다른 아이템과 함께 가열하면 가호가 깃든 영혼 조각을 만들 수 있는데요. 해당 아이템을 연금석에 개량하면 방어력 이와 함께 가호가 깃든이라는 접두사가 붙습니다. 추가로 결정화된 절망 백 개와 기타 아이템들을 가열해서 가호가 넘치는 영혼 조각을 만들어서 추가로 개량해 주시면 방어력 이와 더불어 각종 스탯을 추가적으로 올려주며 가호가 넘치는 접두사가 붙은 연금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연금석의 종류가 너무 많아 어디에 개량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무조건 벨의 심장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 개량이 끝난 아이템을 다시 추출하려면 개량 아이템이 온전하게 나오는 것이 아닌 하위 재료인 결정화된 절망 하나만 나오는 대참사가 벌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벨의 심장에 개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액세서리 개량입니다. 액세서리 개량은 술잔이라고 불리는 아이템들을 활용해 개량을 진행합니다. 이 술잔 아이템은 엘비아 하이데 사냥터에서 얻으실 수 있으며 각각의 장비에 맞는 술잔에 하위 재료들을 얻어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이 다양해서 어떤 것부터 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우선 목걸이를 개량해주는 술잔은 거래소에서 구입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매물도 많고 가격도 부담이 없어 가장 먼저 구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추천드리는 악세는 허리띠, 귀걸이, 반지 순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허리띠와 귀걸이는 공격력을 상승시켜 주지만 반지는 치명타 피해량 증가라는 약간 애매한 능력치라 후순위로 미루셔도 좋습니다. 해당 아이템들을 직접 파밍해서 만드시는 것도 좋지만 술잔 아이템이 생각보다 거래소에 잘 올라오고 없더라도 애구를 걸어놓는다면 생각보다 잘 사져서 전부 다 직접 만드시는 건 비추입니다. 차라리 돈이 잘 벌리는 사냥터를 돌면서 돈을 모아 돈이 모아질 때마다 애구를 걸면서 비싼 술잔들만 직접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가격대가 은근 있는 개량 아이템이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드라마틱한 차이를 내는 아이템은 아니니 너무 목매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개량을 하신 상태에서 강화를 해 만약 강화가 실패해서 악세가 터진다면 흔적도 안 남기고 술잔까지 함께 터지니, 만약 개량 아이템을 강화하실 생각이시라면 크론석 또는 망치를 무조건 적용해 주시고 상위 악세로 넘어가거나 거래소에 판매하실 생각이시라면 이 정제된 감정의 정수를 제작해 개량석을 추출한 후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추출된 개량석은 거래소에 올리거나 다른 아이템에도 적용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무기 개량입니다. 무기 개량을 할 수 있는 개량 아이템은 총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 제일 먼저 가모스의 심장. 가모스의 심장은 월드 우두머리 가모스를 잡으면 극악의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각성 무기의 개량 시 수정칸을 추가로 두 개를 뚫어주고 보조무기의 개량 시 체력과 지구력 및 특수공격 회피를 추가로 올려준과 동시에 타오른이라는 접두사가 붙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카란다의 심장입니다. 월드 우두머리 카란다의 각성 버전인 폭풍을 노래하는 카란다를 처치할 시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각성 무기에만 개량이 가능하며 개량 시 수정 한 칸과 치명타 피해량을 삼 퍼센트 추가로 올려주며 폭풍을 삼킨이라는 접두사가 붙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쿠툼의 심장은 월드 우두머리 쿠툼의 강화 버전인 먹구름을 피어내는 쿠툼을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쿠툼의 심장은 보조 무기에만 개량이 가능한 아이템으로 개량 시 특수공격 회피 칠 퍼센트를 추가로 올려주며 대지를 울린이라는 접두사가 붙게 됩니다. 이처럼 가모스의 심장은 각성 무기와 보조 무기에만 개량이 가능하고 카란다는 각성 무기, 쿠툼은 보조 무기에만 개량이 가능합니다. 우선 자신의 무기가 개량이 안 되어 있다면 카란다의 심장과 쿠툼의 심장을 통해 개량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당 아이템들은 거래소에 거의 상시로 올라와 있고 가격도 가모스의 심장에 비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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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기 때문에 카란다와 쿠툼의 심장을 먼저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가모스의 심장은 언제 사야 하냐? 솔직히 공방합 칠백 이전까지는 가모스의 심장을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물론 수정 두 칸을 뚫어주는 거고 올려주는 능력치가 넘사긴 하지만 공방합 칠백 이전 스펙에서는 그 돈으로 다른 것을 하는 게 더 좋은 경우가 존재하고 확정적으로 가무스의 심장을 한 개 얻을 수 있는 퀘스트도 존재하며, 또한 과거와는 다르게 현재 경매장에서 돈만 있다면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넉넉하지 않다면 카란다와 쿠툼의 심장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만약 심장을 추출하고 싶으시다면 각 마을에 있는 대장장이가 판매하는 균형의 거울을 활용해 추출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카프라스가 적용된 상태에서는 추출이 불가능하니 추출하기 전에 카프라스를 추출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이템 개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에서 나온 개량 이외에도 수렵생활에서 사용하는 화승총을 개량하는 라우라의 심장, 샤이의 전용 아이템인 솔의 개량이 가능한 노을빛을 머금은 결정 등등 다양한 개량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에 맞는 개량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번 구해놓으면 두고두고 쓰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필수적인 아이템은 아니기 때문에 강화는 하기 싫은데 스펙업은 하고 싶을 때 구비해주시면 좋습니다.